이동환 고양시장이 취임 100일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고 앞으로의 시정 방향을 밝혔습니다. 고양시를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갖춘 경제특례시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우리 고양시에
민선 8기 고양시 슬로건으로 미래를 바꾸는 힘, 고양을 선정한 이동환 고양시장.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이러한 기업들을 유치할 수 있는 매개체가 바로 경쟁으로
취임 후 100일은 시정 전반에 대한 검토와 고양시 이미지 전환 기간이었다고 자평했습니다.
공정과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퍼주기식 그 사업도 있었고 결과치가 터무니없는 낮은 사업들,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좀 정리하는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핵심 시정 방향은 일자리가 있는 경제특례시. 2024년까지 고양시에 경제자유구역을 추진해 규제를 풀고 바이오, 미디어 등 미래산업 기업을 유치한다는 구상입니다.
장항동에
정부의 구역 지정을 목표로 먼저 이달 중 경기도에 1차 후보지를 신청할 예정입니다.
바이오 정밀 의료 분야가 한 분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송, 영상, 컨텐츠, 미디어 쪽에 한 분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AI, 로봇, 반도체, 드론까지 이 4차 산업혁명의 중심 지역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교통망 정책은 자유로 강변북로가 연결되는 지하고속도로 건설과 신분당선 일산 연장, 9호선 대곡 연장 등 주요 철도 노선을 2024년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하는 게 목표입니다.
진행하는 것은 지금 현재 사업 자체가 내용으로 아마 충분히
관련해 최근 시의회에서 삭감한 고양시 광역철도 연구 용역비 재확보 의지도 밝혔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해 주신 단체나 기타 국토부 내에서는 검토하겠다는 의견까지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삭감을 시켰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올립니다. 다시 올렸는데 이번에도 삭감되면 우리 고양시의 철도망 계획은 더 이상 진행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
주거환경 정비에선 정부의 일기 신도시 재건축 선도단지 지원사업 공모 추진을 포함해 재건축과 재개발, 리모델링 등 사업별 맞춤 행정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 밖에 통합복지 시스템을 구축할 고양복지재단 설립, 과학고 등 특목고 설립 역시 핵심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